뉴스의 핵심을 향해 훅 들어가 봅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금요일의 코너 훅뉴스 권민철 기자 나와 있습니다. 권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떤 뉴스 속으로 좀 훅 들어가 볼까요?
네, 삼 주 전 이 시간에 이명박 정부 때 벌어졌던 큰 사건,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다뤘었는데요.
다뤘었죠.
오늘 또 이명박 정권에서 벌어진 사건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음성 들어보시죠.
예.
케이비 한마음 사건은 민간인 부-, 불법 사찰이라는 폭로 정치로 국민을 호도하고 기만하려는 술수는 제발, 제발, 제발 그만두십시오. 민간인 불법 사-, 사찰 사건을.
아우, 깜짝 놀랐어요. 이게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어, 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예.
청와대 고용노사 비서관을 지낸 이영호 씨의 이천십이 년 삼월 기자회견 목소리입니다.
예, 예.
민간인 불법 사찰에 자신이 몸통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막무가내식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음.
저번 홍뉴스 취재를 하면서 참여정부 인사들 가운데 한 사람이 홍뉴스에서 꼭 한번 다뤄달라고 했던 게 바로 이 민간인 사찰 사건입니다.
아, 아까 취재, 다른 거 취재하고 있는데 이것 꼭 좀 다뤄주십시오. 제보가 들어온 거군요.
네, 당시에 사찰이 있었다는 이야기만 나왔을 뿐 사찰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후반부에 대한 언론 보도가 미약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때 뭐 사찰 결과로 인해서 피해당한 사람들 얘기는 나오지 않았었습니까?
네, 김종익 전 케이비한마음 대표가 있었죠.
있었죠.
하지만 피해자 이야기는 딱 그 한 사람 이야기뿐이었습니다.
아,
하지만 수많은 민간인 사찰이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피해자가 있었다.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았다. 왜? 당시 사건의 진상규명이 제대로 안 된 때문에. 이게 제보자 이야기입니다.
그래요. 민간인 사찰 사건 다시 한번 기억 환기를 해보죠.
이명박 정권 출범 직후에요. 광우병 쇠고기 수입 문제로 엠비 정권이 큰 위기에 처했을 때가 있었죠.
예.
그때 이제 국무총리실에 공직자윤리지원관실이 신설이 됐습니다.
공직윤리지원관실.
네, 어, 공무원들 감찰하는 척하면서 정권에 반대하는 걸로 보이는 사람들은 민간인이든 누구든 뒤를 캔 그런 사건이죠.
그렇죠.
대표적으로 드러난 게 바로 김종익 씨 사찰 사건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피해자 얘기부터 좀 풀어보죠.
네, 당시 사찰은 정치적 목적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광우병 촛불 시위 배후가 전 정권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고 그들을 보복하기 위해서 뒷조사한 부분이 밝혀졌죠.
음흠. 예, 예.
문제는 그들과 관련돼 있는 민간인들을 불법적으로 사찰하고 다녔다는 겁니다. 한 참여정부 인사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서너 명이 내려와서 경찰서, 뭐 검찰청, 시청 쭉 돌아다니면서 저희에 대한 공개된 정보들 쭉 가지고 넘어갔고, 그래서 유일하게 저한테 후원자였던 사람 같은 경우가 연매출 이십사억인데 칠억을 때려요. 국세청에서 세무조사를 삼 일 동안 해서 때린다든지, 제가 관계됐던 단체를 압수수색한다든지, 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의 계좌를 다 깐다든지.
아, 그러니까 노무현 정권 때 여당이었던 의원 목소리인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이 의원에게 후원을 했던 사람의 사찰에서 이십사억 매출인데 세금을 칠억 원 추징했어요.
기억을. 그렇습니다. 더 이상 전 정부 인사를 후원을 못하도록 족친 거죠.
속된 말로. 예, 예.
지방의 또 다른 기업의 경우는요, 국세청은 물론 검찰청까지 나서서 샅샅이 뒤지고 탈탈 털어갔다고 합니다.
음흠.
그러다가 결국 기업이 망했는데요. 이렇게 기업을 못 살게 군 이유는 딱 하나.
뭡니까?
바로 참여정부 퇴직 인사를 취업시켜준 때문이었습니다.
취업을 시켜줬다고.
네.
그러니까 이런 일이 많았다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민간인 사찰 사건의 대표적인 피해자 김종익 씨요.
예.
이분이 사찰당한 이유가 이명박 전 대통령을 조롱하는 동영상을 자신의 블로그에 올린 때문으로 알려져 있죠.
그렇죠.
하지만 사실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최측근 이광재 씨 때문입니다.
어, 무슨 얘기입니까?
한번 일단 직접 들어보시죠.
이광재를 이제 잡으려고 리스트를 만들었다 그러는 거예요.
음.
그 강원도 출신으로 이광재에게 정치 자금을 줄 수 있는 사람 오십 명으로 추린 이제 그 명단 안에 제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 노사모 회원이었고, 이런 이제 그 몇 개가 그 사람들이 파악할 때는 퍼즐이 맞춰진 거예요. 그래서 틀림없이 이제 그 이광재에게 이제 정치 자금을 주었을 것이다.
연결됐을 것이다.
근데 제가 너무나 터무니없는 것은 이광재는 저를 한 번도 본 적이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이에요.
음.
역시 정치보복 차원에서 사찰을 당한 케이스네요.
그렇습니다. 이런 식의 정치보복 결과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서거하기까지 했었죠.
예, 예.
그런데 사실 이런 보복은 피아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음흠.
같은 엠비 정권 내의 경쟁자를 제거하기 위해서 또 사찰이 자행되기도 했습니다.
어떤 파워게임에도 사찰이 악용됐다?
네, 그렇습니다. 여당이죠. 당시 한나라당 그 일부 국회의원들이 정권 초기에 대통령의 형님인 이상덕 의원의 이선 퇴진을 요구를 했었죠.
예. 요구했었죠.
그러다가 대대적으로 사찰을 당했습니다.
누굽니까?
정두언, 정태근, 남경필 같은 사람이요.
아하.
그런데 이런 정적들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역시 이들과 관련된 민간인들을 사찰을 했습니다.
음.
정태근 전 의원의 증언 들어보시죠.
그래서 이제 사찰을 시작을 했고, 이사장 친구 같은 경우가 이제 저를 이제 만났고 저랑 그 사람하고 친한 사람이 저하고 이제 아주 가깝다고 그래가지고 그 친구도 이제 사찰을 받았었고, 그 이후에 이제 뭐 그거 말고도 뭐 여러 건이에요.
음.
아, 자, 이 국회의원들 한번 털어봐. 그 주변 털어봐. 이러면 이제 민간인 사찰 쫙 들어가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경기, 네, 남경필 당시 의원이었죠.
먼지가 없는지. 예, 예.
이분의 경우는 부인이 사업을 했었는데 역시 정권의 공작으로 사업을 접었다고 합니다.
음.
남지사 주변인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예.
부인 관련된 일을 아주 하도 훑어대가지고 보석 관련 일이었어요.
아,
근데 그것도 결국 사업 다 망가져가지고 그게 원인이 돼서 이혼했잖아요. 그 시발점이 그거예요. 부부 사이가 이제 결정적으로 막 힘들어진 게 그냥 정치인의 아내로 사니까 이제 너무 힘들다 이, 이거였어요.
그래요.
아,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결국 엠비 정권, 엠비의 정치적인 정적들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이 민간인 불법 사찰이 광범위하게 이루어졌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뿐 아니라 자신들의 이권과 인사청탁을 들어주지 않는 기관장들을 겁박하기 위한 방편으로도 사찰을 활용하게 됐습니다.
그래요.
공기업이 만약에 자신의 인사청탁을 들어주지 않으면요, 감사원 같은 것을 동원을 해가지고 보복을 가했다.
예, 예.
이런 이야기도 실제 있었습니다.
허허, 참, 이거는 그러니까 권력을 아주 사적 용도로 이용한 거예요.
물불을 가리지 않은 거죠.
예.
심지어는 청와대 직원들을 사찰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청와대 행정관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시죠.
예.
엄청나게 대놓고 뭐 매일 미행하고 나중에 이제 금융계좌 다 깐 거 기본이죠. 뭐 사찰당하는 거는.
근데 청와대 안에 있는데도 사찰을 당해요?
아, 다 하죠. 뭐 미행까지 했는데.
그 이유는, 사찰을 당한 이유는
제가 이제 정도 같은 계보라는 이유죠.
그 계보란 이유로.
예.
그러니까 청와대 안에 있는 직원들을 사찰한 이유가 뭔가 그 사람이 불법을 저질러서 이런 게 아니라 누구누구 계보란 이유로 사찰을 당했다.
예. 그렇습니다. 정적과 가까운 사람이라는 이유로 당한 거죠.
기가 막히네요.
정두언 전 의원은요, 자신의 회고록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사찰은 역대 어느 정권보다 더 사적이었고 비열했다. 이렇게요.
이렇게 사찰 벌여서 미행하고 뒤를 캔 뒤에는 그 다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권력기관을 동원을 합니다. 앞서 사찰당해서 문 닫은 기업들은 국세청 세무조사를 피하지 못했고요.
예.
감사원 동원 이야기도 했었는데 사찰 결과 불법성이 조금이라도 나타나면 그때는 이제 경찰과 검찰을 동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 근데 궁금한 건 이렇게 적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찰 피해를 당했는데 왜 피해자들은 세상에 제대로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먼저 기업인들의 경우는 피해 사실을 이야기해봤자 보상받을 수가 없고요.
음,
앞으로 경제활동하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쉬쉬하는 것 같습니다.
쉬쉬하는 거군요.
앞서 참여정부 인사를 취업시켰다가 망한 그 기업도요.
예.
지금은 정권이 바뀌었지만 앞으로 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또 침묵하는 것 같고요.
아,
예.
일단은
또 하나는 사찰당한 내용이 공개되는 걸 원치 않아서 입을 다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말고도 좀 뭔가 더 쥐고 있는 거 아니야? 그거 또 터트리면 어떡하지? 뭐 이런 불안 같은 거?
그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이 나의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뭘 쥐고 있는지 모르니까.
함부로 나설 수가 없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요.
여기까지가 바로 사찰 피해자들 얘기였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당시 검찰 수사에 대한 얘기도 좀 해보죠.
네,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가 더 중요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예.
만약에 이 사건을 처음부터 검찰이 제대로 진상 파악을 해서 처벌을 했다면 아마도 그 뒤에 국정원 댓글 같은 비슷한 공작이 없었는지도 모를 일이니까요.
그렇죠. 예.
좌우간 검찰은 다른 정치적 사건처럼 당시 민간인 사찰 사건에서도 권력의 개처럼 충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체 어땠길래 지금 그런 표현까지 쓰셨어요?
두 번 수사가 진행됐는데요. 첫 번째 수사는 이 사건이 국회를 통해서 의혹이 제기된 뒤에 수사가 진행이 됐는데 그 결과 청와대는 무관하다.
예, 예.
오로지 총리실 직원들의 일탈이다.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처벌받은 사람도 공직윤리지원관 등 실무자급이 대부분이었고요.
꼬리를 잘랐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수사는요?
공직윤리지원관실 장진수 주무관 양심선언으로 수사가 재개가 됐는데 청와대 증거인멸 지시 또 입막음이 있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렇죠. 음.
특히 입막음에 조폐공사에서 막 찍어낸 관봉도 떼어내지 않은 오천만 원을 건넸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포함됐었죠.
아주 충격적이었죠.
맨 처음 들으신 이용호 씨의 호통 기자회견이 검찰 재수사 돌입 직후에 나왔는데 아무튼 검찰은 삼 개월간 수사를 해서 그 결과 사실상의 몸통은 이영호 청와대 비서관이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두 번째 수사에서는 그나마 청와대와 관련성이 있다는 것까지는 갔는데 거기에 우두머리는 일개 비서관이었다.
음.
또 이렇게 끝이 난 거예요.
네, 사건의 몸통이 그 이상일 거라는 거는 여러 정황을 통해서 짐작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당시 양심선언한 장진수 전 주무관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시죠.
예.
당시에 이 공직윤리지원관실이라는 조직이 만들어졌을 때 보고 문건이 하나 이제 발견이 됐는데 그 문건에 보면은 이 지원관실은 브이아이피한테 직보한다. 그렇게 거기에 표현이 돼 있습니다. 그 당시 엠, 엠비 이명박 대통령이 지원관실에서 올라가는 그런 문건들, 그런 자료들을 좋아했다 그러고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워서 바로 이거야 얘기했다고, 예, 그랬던 일화도 있고요.
아.
허허. 그러니까 대통령 직보용으로 조직이 만들어진 거고 엄지손가락을 치켜들으며 좋아했다라는 증언까지 나왔는데도 대통령과 무관하다?
네, 검찰 수사가 얼마나 형편없었는지 알 수가 있는 대목이죠.
예.
같은 수사를 했는데 일 차 때는 청와대 무관하다. 이 차 때는 청와대 비서관이 몸통이다.
음.
같은 수사에 다른 결론이 난 것만 가지고도 이 사건 진실 규명을 다시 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군요. 근데 지금 다시 수사를 하려고 해도 뭐 증거는 다 인멸된 거 아닙니까?
미처 없애지 못한 증거물도 있습니다. 윤리지원관실 컴퓨터, 또 유에스비 메모리, 이게 당시 검찰이 확보를 했거든요.
예, 예.
거기만 해도 이천육백여 건의 사찰 자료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
따라서 지금이라도 재수사한다면 얼마든지 전모를 밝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혹시 홍뉴스 취재하는 과정에서 엠비 쪽 이야기, 이명박 대통령 쪽 이야기 좀 들어보셨어요?
어, 통화는 안 됐는데요. 다만 그 당시에도 이런 반응이 있었습니다. 엠비 쪽으로부터요.
네.
사찰은 전 정권 때도 있었다.
음.
이런 물타기식 반응이 나왔었죠.
허허.
물론 군부 정권 때는 그보다 더한 일이 있었겠죠. 하지만 정권이 교체된 이후에 공직자들 감찰은 있었지만 민간인 대상으로 한 사찰은 전례를 찾기 힘든 그런 민주주의 파괴행위죠.
있었겠죠.
정두언 의원은요, 이게 박근혜 정권의 블랙리스트보다 더 악질적이다.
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이건 가장 악질적인 블랙리스트지 사찰이라는 게.
예.
블랙리스트는 뭐 이러이러한 사람은 지원하지 말란데 이거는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뒤져가지고 약점을 줘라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악질적인 블랙리스트지 죄질로 따지면 뭐 블랙리스트의 한 열 배 정도 되는 죄질인데 정말 반인권적인 행위들이고.
정두언 의원이 사찰 관련해서 할 말이 많은 것 같은데 이제 월간 정두언 시간에 한 번 더 이 질문을 좀 드려보기로 해야겠네요.
네.
그나저나 지금 과거의 의혹들에 대한 재수사가 하나 둘씩 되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혹시 민간인 사찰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습니까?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한 출판물에서 이 사건 관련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국가 권력을 사사롭게 유용한 불법 행위들을 철저히 조사해서 반드시 대가를 치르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요.
예, 예. 그래요. 그렇다면은 뭐 다시 한번 촉구를 해봐야겠네요. 박근혜 정권 때뿐만 아니라 이명박 정권 당시의 여러 적폐들 가운데 핵심적인 것들은 다시 한번 좀 우리가 들여다봐야 하지 않은가. 정의를 다시 세워야 하는 게 아닌가. 정리를 하면서 오늘 홍뉴스 권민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